나나나나양.
망개님 왜 거기
네?
방금 여기로 갔는데?
아니 이거 무빙 치다가 이렇게 이렇게 돌 돌다가 이렇게 이렇게 온 건데?
어? 아, 그 아래로 들어가려고 했어.
아, 아 이거 억까임 억까.
머사님 조심하세요.
아니.
망개님 방금
<laughs> 어, 무슨 소리예요?
벤트, 벤트 탈라고 했음.
아니야. 억울해. 어, 머사님은 이, 여기 마이크가 안 되나?
좀 위험한 것 같은데. 헐! 망개님 언제 오셨어요?
<laughs>
망개님! 나 밑으로 갔었는데 언제 오셨어요?
아니 왜 아니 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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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있었는데 아니 계속 아니 아니 계속 있었는데
망개님! 어, 어, 아니 언제 오셨어요? 아래에서 올라오셨어요? <laughs>
망개님이 벤트 탔대.
아니 아 벤트 안 탔어. <laughs> 벤트 안 탔어. 뭐야, 누가 유언비어 퍼뜨렸어.